형, 코로나 괜찮아?
아니 너, 야, 너 나랑 같이 갈까?
명훈이랑 외출 일정이 있었던 노돌리. 그런데 같이 갔던 명훈님이 양성이 뜨고 만 것이다.
뭐 다들 뭐 걱정하고 있는 게 우리 명훈이 양성인데 지금 나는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좀 있는데, 일단 나는 한 줄. 근데 나 내일 병원 한번 가보려고. 이걸로만 체크하기는 좀 약간 그래갖고
사람들이 콘서트 예매를 못하니까 어차피 기부되는 거 자발적으로 희망스튜디오에 또 기부하고 있어. 키키키으 2위 기부 행렬 디귿디귿.
좀 어지럽네. 내 방송에 지금 예매 성공하신 분들 몇몇 있는데 축하드립니다. 재밌게 잘 즐기고 오세요. 저는 집에서 그냥 방구석 여포하겠습니다. 오이베마 원예 질돌 오이 괜찮냐고요? 안 괜찮아. 이거 하지 마세요. 제 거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근데 경쟁률 몇 대 몇이었어 거의? 대기열 8,000이었다고? 1분도 안 걸렸다고요? 10초도 안 걸렸다고? 이게 애초에 인기가 존나 많은 거지? 그러니까 롯데 거기가 좌석이 별로 없나? 1100석이었다고? 1100석이 3초 만에 털린 거면은?
근데 역시나 안표가 나왔고 그걸 또 사는 돈 많은 비응신이 있더라.
암표가 있어요 근데? 근데 암표 있을만해. 워낙 인기가 많은 상태라 가지고 지금 기본가에 플러스 30을 해서 판다고? 어지러지하네. 근데 사실 거래가 안 되려면은 파는 놈만 있고 사는 놈이 없으면은 해결되는 거긴 한데.
암표는 어떤 상황이든 정당화 못함.
야, 나도 진짜 황금 부적 좀 얻자. 나 이제 2개만 얻으면 되거든요. 저 오늘 그거 할 때까지 방종 안 합니다. 세계 수입 2개 더 먹을 때까지 방종 안 합니다.
뒤에 상.
형 저거 안 먹어?
어? 상자? 어? 뭐야 이거?
아니야.
아 씨발.
명훈이 형은 생일이니까 무조건 받아야 돼. 베렌도 편지 형에 처할 거고. <laughs>
새끼 알고 보니까 존나 인싸 새끼인 거 아니야 이거? 어? 아니 그걸 또 하라고 한다고 진짜 하네? 선물 20만원치 샀다고요? 어쩌냐 그거 사서. 요번에 파토 날 것 같던데 명훈이 이슈 때문에. 무기한 연기됐냐고요? 그거는 기다려야겠죠? 근데 문제는 나야. 명훈이하고 굉장히 접촉이 많았던 내가 지금 일단 음성이긴 하거든. 아 맞다. 좋은 소식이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디어, 아이고, 제가 오늘 드디어 씨발. 아, 나 결혼이요?
결혼?
에스더 8강.
아 8강. 아 8강도 아니고 예상했던 세금보다 탈세가 아니라 뭐 또 탈세래 씨발.
탈세.
진짜 뭐 말을 못하겠네 진짜 세금 관련돼서는.
탈모세.
올해 초에 제가 이제 좆됐다라고 말했던 거에 많이 해결했습니다. 기분이가 좋아요. 강화하자고? 뭔 금강이요. 아, 또 무슨 또 강화를 하라고 그래요 여러분들. 강화할 게 없어요. 던파든 뭐든 하자고? 와 사람 새끼인가 진짜. 에스더 8강이요?
아 더러워!
가자! Nope. 에스더 8강이야. 나이스! 세계 수입!
노잼!
얼마 안 남았다.
이걸 먹네. 꼴 빤네.
자, 이제 하나만 먹으면 저도 이제 황금 부적입니다. 황금 부적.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야! 세계 수입 48개! 되게 금방 나왔네요. 그래도 나름. 두 개 먹는데 이 정도면은 나름 괜찮았다. 아, 이건가? 세계 수입 교환 저거겠지? 드디어 먹었다. 시브레 거.
가공사고고.
아, 아이템 가공인가? 여기야? 아, 여기구만. 아, 한번 가볼까? 자, 영롱한 정렁석 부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마. 이게 이제 72개짜리라고? 자, 더럽다. 이거 언제 모으냐 이거? 아, 근데 칭호도 좀 바꿀까? 이거 귀찮은데 이제 이거. 강선이 형을 기억하는 느낌으로다가 그리운 친구? 이렇게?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게임은 자, 암네시아라는 게임이에요. 네, 오늘 웃지마 얘들아, 가발이야. 오, 나 안 해놨네. 뭐 여기 아니면 여기 둘 중 하나 하면 되는데. 장갑부터 하자고. 치명타가 22%. 오, 야, 이러면은 뭐. 야, 이거 입찰을 한 번도 안 했는데도 이렇게 금방 맞춰져? 에스더 기운 없고 입찰 한 번도 안 한 사람들은 지금 한참 남았네, 이 사람들. 35개를 모아야 되니까 못해도 한 3주는 더 가야 되는 거야? 꼴랑 한 달 먼저 풀 세트 맞춘다고 이게. <laughs> 모르겠다, 나도 이제.
아, 더러워!
수광석 이거 어떡하냐, 이거 미치겠네. 나 정신 나갈 것 같네 이거 지금. 안되겠다. 오늘 우리 같이 한번 인벤토리라는 거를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같이? 그래, 우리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거래 가능들 싹 빼고. 실링 상자를 왜 안 까냐고요? 어허, 낭만이에요. 뭐라 하지 마세요. 아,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재료는 한 칸에 무제한으로 쌓이게끔 해주면 안 되나? 던파 마냥? 아, 이게 해준 거라고? 아, 너무 적은데? 만렙 유저 배려가 없어 게임이. 귀속 아이템 이거 점점 쌓이는데. 아니 이거 참, <laughs> 아, 이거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 이거. 형 20개 넘는 건 그냥 읽으라고요? 아, 또 쌓아둬야지. 이게 또 쌓는 재미가 있긴 한데. 와, 근데 나 왜 이렇게 많냐? 구슬동자 20, 분쇄 주먹 20, 탈출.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들만 많아? 자, 제가 지금 안 하는 캐릭터가 뭐뭐 있냐면은 일단 얘네는 안 하죠. 워로드, 건슬, 소설 일단 얘네는 확실히 6이야, 그지? 보석 압류해오자. 와, 근데 나 워로드 진짜 존나 오랜만인 듯? 얘한테 뭐 콩고물 더 뺏어올 거 없나? 어우, 있네. 모월 좀 더 빤스까지 벗기자고? 아바타 압류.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야, 이 소서리스가 제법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건슬하고 소서 같은 경우는 아바타는 벗기지 말까? 처음에 로그인 딱 화면에 아 그지, 건슬은 다시 입혀놔야겠다. 아 근데 사실 얘 굳이 전압 입혀줄 필요 있어? 없잖아. 그러면은 전압은 저기 압수? 내가 리퍼로 약간 보석을 뺄 수도 있는데 리퍼는 일단 보류. 이거 9랩 하나 나오지 않나? 이러면은? 오, 잠깐만, 이러면은 재밌네. 9레벨 하나 사서 9레벨 2개? 근데 만약에 질러가지고 홍홍 뜨면 꼴 받아가지고 또. 대신에 멸멸 뜨면 안 할 거야. 자, 9레벨 2개 나오는 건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멸멸 뜨면은 저 10try 안 할 거예요. 근데 홍홍이 뜬다?
뜰 수도 있잖아. 희망을
가본다. 어! 우와 씨! 야, 이게 멸멸이 뜨네? 잠깐만, 이러면은 한 2만 골 이득인가요?
상남자 특 외치면서 10랩 달리.
아니야. 볼까? 와우, 제법 비싸네. 풍신초래 서멸나나. 어? 잠깐만, 유효인데 둘 다? 17만 7천 골. 근데 문제는 그거예요. 내가 이걸 파는 이유, 다음 산악회 때 여차하면 현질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미리 팔아두는 거예요.
평소 이렇게 죽은 적이 없는데 오늘 왜 이래?
아니 이거 씨발 2만 골씩 진짜 쪽쪽 빨리니까 뒤질 때마다 진짜 사람 정신머리가 나가더라. 아 근데 씨발 왜 이렇게 죽었지 그때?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너무 죽었어 그때.
나 이거 오늘 심신미약인가 봐.
아, 에포나? 아, 에포나 5,000원. 오! 잠깐만, 황금. 우마이! 우마이! <laughs> 굳이 창고에 있냐고요? 어허, 비틱용. 이거 얼마냐? 와, 비싸기는 해. 야, 비싸기는 해. 더 존버 안 하냐고요? 의미 없어요. 어차피 얘네는 지금 나오는 애들이라 가지고. 야, 이거 좀 내다 버리자. 솔직히 인간적으로 이건 너무 파멸적이야. 이만큼 좀 내다 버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그냥 상점에 팔면 되는 거지? 저걸 왜 파냐고요? 그러면 어디다 쓰는데요? 말해봐봐요 한번. 와, 근데 진짜 파괴광선 좀 아깝다. 아니 근데 템창이 너무 비좁아. 아, 이제야 좀 창고가 좀 편안해진 것 같아. 아, 살 것 같다. 아우, 그럼 뭐 하냐. 여기서부터 또 지랄 났는데. 아니 나는 좀 빨리 그 도가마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그래야 얘네들을 싹 치워버릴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물론 해주는 게 어디긴 하다만
돌리님 이제 나온지 3년 된 게임인데 이 정도 해줘도 감사하다.
저도 이제 얘기하잖아요 한 번씩. 그래서 이게 이런 거 얘기하다 보면은 이제 이게 또 너무 해줘 벅벅인 것 같기도 하고 씨발 그렇다고 또 해주니까 또 뭐라 하긴 또 그렇고 그래서 좀 잘하고 있으니까 뭐.
아씨. 아, 이거 에포나 이거 미쳐버리겠네. 이거 진짜. 아이, 이거 특 캐릭터 선택도 못함, 접속 못함, 쌈레전드. 아니 근데 이거 전광판 이거 UI 뭐 안 해주나 이거 진짜로? 슬슬 해. 어이구, 이거는 인정. 뭐 팔렸네?
하얀 길 갈 때마다 요람 순서 정할 때.
39만 골! 돈 복사 버그 걸렸다. 뜨겠냐고 C8. 아!